요즘 건강을 위해 오메가3 챙기신다는 분들 많죠? 하지만 오메가3 정확히 뭔지 알고 드시나요? 오메가3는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 건강과 두뇌 기능 유지에 도움을 주는 지방입니다. 특히 EPA와 DHA는 혈중 중성 지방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지켜줘요. 그래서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가 있는 분들이 오메가3를 많이 찾는 이유죠. 또한 기억력, 건조한 눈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오메가3는 등푸른 생선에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고등어, 연어, 참치, 정어리 등 주 2에서 3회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식품으로 부족할 땐 영양제로 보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단, 오메가3는 혈액을 묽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 항응고제나 아스피린 복용 중인 분은 복용 전 반드시 상담이 필요해요. 그리고 지나치게 많이 복용하면 속이 불편하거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 적정 섭취량을 지키는 것, 그게 가장 건강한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오메가3와 함께 혈관 건강도 챙겨보세요.